안녕하세요. 오토리스너 웅팀장입니다. 벤츠 2월 프로모션을 오픈해드리고 나서 문의가 굉장히 폭발적으로 들어오고 있는데요. 그 중에 E클래스에 대한 문의를 가장 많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아예 E클래스 모델별로 리스료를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클래스 모델은 E200 아방가르드, E300 익스클루시브, E300 AMG 라인, E350e 익스클루시브, 그리고 E450 익스클루시브 잔여 재고, 계약기간 60개월, 연간 약정거리는 2만 킬로, 초기 비용 없는 무보증 무선납 기준으로 정리하였습니다. 혹시나 다른 조건으로 견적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웅팀장에게 별도로 요청 부탁드릴게요. 웅팀장은 네이버에서도 공식적으로 인증을 받고 인물 정보가 등재되어 있는 믿을 수 있는 영업사원이니까요. 편하게 연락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E클래스 재고가 엄청난 속도로 소진되고 있으니까 더 이상 시간 끌지 않고 바로 리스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200 아방가르드 모델부터 보시죠. 차량가의 개소세 인하 적용하여 7,380만원이고요. 월리스료 79만원대입니다. 시트 색상 등 추가 비용은 별도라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현재 E클래스 모델들 중에서 재고가 가장 빠르게 소진되고 있는 모델이 바로 E200 아방가르드 모델이기 때문에 원하시는 색상으로 최대한 빠르게 재고 선점하시길 권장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E300 익스클루시브 모델입니다. 차량가액은 8,990만원이고요. 웅팀장의 시크릿 프로모션 반영해서 월 리스료는 101만원대 봐주시면 됩니다. 아주 저렴하죠? 마찬가지로 초기 비용 없는 기준이고요. 작년에 E300 익스클루시브 모델에 슈퍼스크린이 탑재된 재고는 없어서 못 팔 정도로 귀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슈퍼스크린 탑재된 재고들이 꽤 넉넉하게 입항이 되었다고 합니다. 색상은 재고표를 참고해주시면 되고요. 나는 AMG 라인보다는 익스클루시브 디자인이 좋다, 그리고 슈퍼스크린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서둘러서 연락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E300 AMG 라인 모델입니다. 60개월 무보증 무선납 기준으로 월 리스료는 105만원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늘 그랬듯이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재고가 많지 않습니다. 재고 선점은 스피드가 생명이라는 점 알고 계시죠? 지금 바로 연락 주십시오. 자, 다음은 새롭게 출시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죠. E350e 익스클루시브입니다. 차량가액은 개소세 적용 기준으로 9,570만원이고요. 월리스료는 108만원대 봐주시면 됩니다. E350e 모델에도 슈퍼스크린이 없어서 약간 아쉬울 뻔했는데 다행히도 초기 입항 물량에 슈퍼스크린이 많이 탑재가 되었습니다. 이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색상도 아직까지는 화이트나 블랙, 인기 컬러 위주로 즉시 배정 그리고 출고가 가능한 상황이니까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E450 익스클루시브 잔여 재고 한 대 안내드리겠습니다. 24년식으로 남아있는 재고이고요. 월 리스료는 139만원대입니다. 컬러는 외장 화이트에 시트는 블랙 시트 이렇게 딱 한 대 남아있기 때문에 6기통 풀옵션 E클래스 24년식으로 할인 많이 받고 출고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빠르게 잡아가시길 추천드릴게요. 네, 오늘은 벤츠 E클래스 웅팀장만의 시크릿 프로모션 적용을 해서 월 리스료가 얼마인지 모델별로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사실 리스료를 이렇게 오픈된 공간에서 공개한다는 게 조금 부담인 것도 사실인데요. 너무 많은 분들이 지금 문의를 주고 계시고 저 또한 리스료에 대해 자신이 있기 때문에 오픈을 해드렸습니다. 차종 결정과 구입을 결정하시는 데에 있어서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웅팀장에게 문의를 원하신다면 영상 더보기란 또는 댓글 참고하셔서 24시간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저는 그럼 더욱더 메리트 있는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웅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